자, 오랜만에 저희 셀트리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을 제가 또 안 본 지가 조금 지나갔습니다. 지나갔고 다시금 또 바닥권 횡보를 또 이어가는 모습인데, 기존에 저희가 강조드렸던 거는 이제 일봉 기준 62평 돌파 마감이 좀 나와줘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이게 6월 중순까지만 해도 이제 돌파 마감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점쳐지던 상황에서 현재는 약간 흐르는 모습입니다. 근데 뭐 흐른다고도 볼 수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바닥권에 더 안정화되어가는 그런 흐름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해석에 따라서 뭐 결과가 분분할 수 있는데 이에 대한 내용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대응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의견을 좀 기존 의견을 바탕으로 추가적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셀트리온 차트적인 부분 저희 조금 더 보기 전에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셀트리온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제약바이오 관련 기업 중 하나죠. 자, 셀트리온이고요. 생명공학 기술과 동물세포 대량 배양 기술을 바탕으로 현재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업종 같은 경우도 의약용 화학물, 항생물질 제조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91년 처음 설립이 되었고 18년도 상장되었습니다. 자, 매출액은 2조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총도 40조 가까이. 최근에는 이제 시총이 좀 밀렸지만, 카카오나 뭐 이런 기업에 밀렸지만 그래도 여전히 건재한 시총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슈되는 내용 뭐 지속적입니다. 렉키로나 부분이 되겠고요. 유럽에서 유망 코로나 치료제로 선정이 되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뭐 그 외의 내용은 사실 저희가 많긴 한데 집중적으로 볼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어쨌든 뭐 델타 변이 효능을 위해서 뭐 실험을 또 계속한다 이런 내용도 있고, 네, 이게 약간 악재긴 했죠. 네, 델타 변이에는 좀 약하다라는 부분. 하지만 어쨌든간 또 코로나 치료제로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렉키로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러한 저러한 부분 때문에 주가 약간 밀리긴 했지만 그래도 흐름은 양호하게 이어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 일단 뭐 기존에 드렸던 의견을 추가적으로 좀 바탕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당시에 이제 코로나 치료제가 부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좀 올라왔는데, 이게 부각이 됐던 이유는 이제 코로나가 다시금 변이 바이러스들로 인해서 확산세에 들어섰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근데 셀트리온의 이제 렉키로나 같은 경우는 뭐 효과가 좀 없다라는 그런 말이 돌면서 주가가 다시 또 내려앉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존에 26만 손절 드렸던 거 그대로 유지를 드렸고요. 부근 오면 뭐 매수도 가능하다라는 의견 드렸습니다. 지금 의견 뭐 같습니다. 네, 똑같이 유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지금 접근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26만 손절은 분명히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확실한 접근을 위해서는 62평 돌파 마감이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하시는 게 더 좋겠다라는 말씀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라면 일단 62평 돌파 마감 나오기 전까지는 접근 좀 자제할 것 같긴 합니다. 네, 참고하셔서 좋은 대응 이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